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끝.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끝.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이동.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다 담벼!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연구 완료.
작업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이동.
예? 어와, 다 담벼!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갑니다.
예?
목표 설정.
어와, 다 담벼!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좋았어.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예, 대장님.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님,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예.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갑니다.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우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무선 교신기 가동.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통신 개시.
작업 끝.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좋아, 다 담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통신 개시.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좋아, 다 담벼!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진 앞으로.
좋아, 다 담벼!
준비 끝났습니다.
좋아, 다 담벼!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좋아, 다 담벼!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좋아, 다 담벼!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좋아, 다 담벼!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쿠폰 시간 5분 남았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다 담벼!
마누라 본부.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좋아, 다 담벼!
쿠폰 시간 5분 남았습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어와, 바탕뼈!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예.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바탕뼈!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목표 설정. 이동. 전진 앞으로. 기꺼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네, 갑니다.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확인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뭐랄까요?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그렇게 하죠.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바탕뼈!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끝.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좋아, 바탕뼈.
목표 설정.
예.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좋아, 바탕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좋아, 바탕뼈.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준비
뭐랄까요?
Supply Depot가
끝났습니다.
예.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뭐랄까요?
목표 설정.
예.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좋아, 바탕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좋아, 바탕뼈. 뭐랄까요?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기꺼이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계획 있으십니까? 예. 알겠습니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뭐랄까요?
탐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수신 중입니다. 본부.
계획 있으십니까?
시작합니다.
뭐랄까요? 예. 네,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어와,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말씀하시죠,
기꺼이
있습니다.
대장님.
탐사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동.
알겠습니다.
작업 끝.